배그가 많이 패치됐다는데 뭐 패치된 건 하나도 못 봤네요.
음, 언제, 언제부터 배그를 안 하셨길래?
한 두 달 전부터 안 한 것 같은데.
그거 엄청 됐을 텐데?
아, 그래요?
ledge grab 생겼잖아요.
그게 뭐예요? 아,
일로 와봐요. 원래 파쿠르 하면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네, 네, 네.
여기서 그냥 <clears throat> 아니, 요, 요, 여기서 이렇게.
어, 어. 오!
오! 오! 오! 리액션 해자. 와, 씨.
오, 뭐야? 어, 뭐야 이거?
아이, 못하죠. 오, 그거, 그거, 오.
어, 이거 따, 더블 더블. 오, 이렇게 생겼어.
오, 오, 아, 아.
와, 세상 좋아졌네. 아,
<laughs> 아, 이분 베리니 냄새 나는데?
저요?
예.
아, 요즘 베린이도 냄새가 나나요?
예, 낙하산 딱 이거 수직 낙하할 때 그 느낌이 왔어. 한 팀.
예. <laughs> 아유, 최대한 안 걸리려고 했는데. 아.
어, 어딜 봐?
어, 죽이셨나요?
우리 집, 우리 집.
오케이, 갈게요.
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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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어, 안 돼.
나이스!
아우!
좋아, 좋아.
아! <laughs> 아우, 잘 통하는데요? 아우, 나 그냥 베린이처럼 달려왔는데.
어우, 어우, 시끄러워. <laughs> 어우, 시끄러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네. 일 킬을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이거, 아, 오케이.
아, 제 시체 드세요.
아, 아, 네네네. 아, 아, 리액션 해자 너무 좋아. 아, 님 목소리 들으니까 왠지 춤 잘 출 것 같아.
네. 춤 잘 출 것 같다고요?
예.
<laughs>
왠지 목소리가 춤, 춤 잘 출 것 같은 목소리야.
아, 저기 서, 네. 어, 또 어떻게 목소리가 없고, 와, 어떻게 목소리가 없고 춤 잘 추는지 알아맞혀?
왜요? 왜요? 춤 잘 춰요, 진짜?
와. 아, 춤 잘 추죠?
설마 막 비보이예요? 막 비보이, 아니 비보이예요? 막 설마?
네, 여기 비보라고 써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디요? 아, 저, 아, 제가 영어를 못 읽어서.
제 아이디. 아, 또 비보이 고수를 알아보시.
아, 진짜요?
혹시 유튜브 같은 거 비보이 같은 거 쳐봐요?
어, 그냥 그 막 인기 검색어 있는 것만 보지 뭐 따로 챙겨보진 않아요.
그래요? 인기 검색 아무튼 거기에 비보이 그 스타크래프트 질럿 아시죠?
예.
질럿.
예, 질러, 질러.
네, 비보이 질럿이라고 치면은 더 많이 나옵니다.
예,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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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예요? 아, 아, 비보이 유튜버예요?
아, 이거 배그, 네, 배그 유튜버 말고 비보이 유튜버요.
어, 오케이. 구독. 구독자 몇 명이나 돼요?
구독자 열일곱 명?
우와, 씨.
<laughs>
오케이. 내가 그건 십팔 번째? 어, 의미 있어.
예. 예, 십팔 번째 제가 오늘 드리겠습니다.
아, 어, 오케이.
아, 역시 제가 오늘 아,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예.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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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그럼 비보이 그 팀이 몇 명 정도 돼요?
아, 그래서 예. 어, 대한민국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님, 님 소속돼 있는데.
아, 저 소속돼 있는데 저희 팀원들 좀 많죠.
어, 아, 제가 저 그쪽을 잘 몰라서 그랬는데 유명한 거예요?
예. 제가요?
그 팀이요. 님 말고 그 팀이. <laughs> 예, 예.
아, 저희 팀이요? 아, 유명하죠.
어.
세계적인 팀이죠.
아, 진짜요? 막 국제대회도 나가요?
아, 세계대회 우승도 하고 이러죠.
어, 진짜요? 님은 안 하고요?
아유, 저도 저희 팀은
네네.
그 엠비크루라고 비보이 팀에
어, 엠비크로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그 한국에서 대회 같은 건 어디서 열어요?
네.
대부분?
뭐, 뭐 많은 데서 여는데 주로 대회를 확인하고 싶다, 어디에서 여는지.
네. 네.
그럼 비보이 질럿 가면 확인할 수
오케이.
예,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해야겠네요.
예. 예, 알람 설정까지.
어, 오케이.
비보이 질럿에서는 배그 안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비보이 하면 어렸을 때부터 춤춰서 허리에 무리 가서 좀 키가 작지 않아요?
예. 예. 아, 제가 키가 백칠십일?
어, 아, 작으시구나.
어때요? 네, 작은 편인가요?
아, 그쵸?
아, 이 남자 키가 백칠십일이면 괜찮은 편인데 비보이들 사이에서는 제 키가 거진 조인성이에요.
아, 그래요? 아, 아, 비보이, 비보이 사이에서는 어, 키 큰 편이다.
예. 예. 예, 비보이 사이에서는 제 키가 거의 조인성급이에요.
왜냐면 그게 성장 한창 학창 시절에 많이 하잖아요.
예.
그래서 허리에 무리 가서 키 안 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예.
예.
아, 그렇게 생각, 아, 근데 키 작은 친구들이 대부분 많죠.
근데 키 작은 분들이 잘 추긴 해. 그건 인정.
예, 그죠, 그죠. 키 크면 좀 힘들겠죠.
근데 하긴 백팔십 넘는 사람이 비보이 한다고 하면 좀 이상할 것 같아, 동작이.
좀 크니까 힘들겠죠. 근데 있긴 있어요.
아, 있어요? 오,
네, 많아요. 많은데,
네.
뭐, 뭐, 저와 같은 스피드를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지금 뛰어요, 밑에.
앞에 있어요?
예, 조용히, 조용히.
예?
조용히 가서 그냥.
예, 예. 어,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예, 우리 못 봤어요?
예?
열아홉 명 남았다, 우리 빼고.
와우. 그래, top ten 안에 들면 짱인데.
맞아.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우리 봤어요?
봤어요?
네.
아, 예리하네.
기절 하나 기절.
어디 있... 아.
친구가 없는데? 아, 저기 있다. 저 자, 자기장 안에 있어요.
예? 힘들어요? 도와드릴까요?
어, 아, 안 도와주고 있었어요?
아니, 아니, 저 지금, 뭐야. 어, 아, 제가 갈게요, 갈게요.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제가, 제가 갑니다.
어, 어, 안, 안, 안 쫄았어요?
어, 나 왜 이렇게 에너지가 많이 달지?
이게 아프니까 지금.
네. 오, 저 죽겠다, 죽겠다. 빨리 들어오세요.
구상 먹어요, 구상, 구상, 구상.
예. 제가 거꾸로 가서 쏴드릴까요, 저 자식?
네, 제발요.
예, 잠깐만요. 어, 여기 차도 있는데 왜 이렇게 위험해?
거기 없어요?
아! 아, 저 자식, 아. 제 바위 뒤에 있었죠?
네. 어, 어디 갔지? 어디 쐈어요?
제 바, 바위 뒤에 있었는데, 저, 저 돌아섰거든요, 좀?
아, 오케이. 저 집으로 들어갔다. 집으로 간다. 집으로 간다. 이쪽으로 갈 거예요.
예? 어, 얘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아이, 이게 집 안에 있어.
오!
집 안에. 그냥 이게 가요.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딴 데로 가. 아, 저기 있어요. 오른쪽에 더. 자기장 들어가야 돼.
예. 어, 어.
할 수 있어. 그 비보이 무빙으로 한번 피하시면 돼요. 저기 뛰죠. 저기 뛰죠.
예, 아, 저기 있네.
왼쪽. 네, 저놈이야.
예.
와, 저, 아우, 저,
쟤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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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딴 데 오른쪽에서 잡았어.
죽었어요?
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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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우, 저 어떻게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몽골인이에요. 다 보여요.
예, 와, 대단, 대단하시다.
아, 이거 무리수였어요. 죄송해요. 네.
예, <laughs> 아, 아, 아,
<laughs> 어, 이쪽, <laughs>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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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laughs> 저 지금 맘마 어디로, 어디로 간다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핑, 핑, 핑 찍어.
이쪽으로?
예, 노란 핑, 노란 핑.
노란 펜이요? 예.
예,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이 층이거든요? 여기 올라가서 존버 타요. 저거, 아, 안 돼, 안 돼.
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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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떻게, 저거 뭐야?
안 돼! 저거, 쏘지 마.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이거 이백 발 쏴야 돼.
이거 안 뚫린다고요?
어, 이백 발 쏴야 돼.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아우, 까비, 까비.
와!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니마. 니마, 집이에요?
예, 집이에요.
아, 아, 집이니까 그렇지. 아, 뭐지? 유튜브 구독 꼭 누를게요. 알겠죠?
예, 예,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예, 님도 제, 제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알겠죠?
뭔데요?
아, 류썸이에요, 류썸.
일섬, 오케이.
아, 오케이.
같이 서로.
예.
예, 알겠어요. 서로.
오케이, 이거 유튜브 올라갑니다.
예, 파이팅. 예.
예.